2026 NeoRaptor EK 아이서 남 하이 조 서프 EK 머신 KO 너희 보키 EK 네이아이싹 KO 디케터 하이. 제브 이즈 거디카 페일러 프로토타입 세메하여 토라간 애니 트렌트 서메즈 라이어 KSF EK 오어 스포어티 마델 너희 하이 보키 EK 레볼루션 하이. 디자인 세레커 퍼포먼스 택 NeoRaptor F니 남기 테러 하이 EK 시카리 기 테러 레그터 하이 조세드칸 피어 에프너라지 제머니 에아여 하이. 이스커 하어 앵겔 하어 커브 오어 하어 디테일 이즈 베이카 세보트 하이 케이서이 퓨처 K 라이버네이어 가이어 하이. JAS 테러래프터 F니 스피드 샤우프 비전 오어 다머넌스 K 라이 마슈어 하이. USI 테러 2026 NeoRaptor F니 캐터고리 메인 EK 네이아이 미살번에인 왈러 하이. 이스커 익스티리어 디자인 AAJK 슈퍼카어즈 세엘라그 오어 코인 자이어더 마던 하이. 어그레시브 프런트 패시어 얼트러신 LED 헤드라이츠 오어 에로다이내믹 커츠 SEK 퓨처리스틱 프레더터 제이저 베네이 타인. 카어번 파이버 오어 라이싯 엘로이즈 카이스터말 서프 디자인 KO 하이 너희 보키 퍼포먼스 KO 비 인핸스 카우터 하이. 사이드 프로파일 이트너 다이내믹 하이 K 거디 카디 휘 비 모션 메인 레그티 하이. 리어 메인 샤우프 LED 테일바어 오어 인터그레이티드 디퓨저 어슥 스포어티 DNA KO 오어 자이어더 하이라이트 카우터 하이. 제브로드 PA어 예아터 하이토 서프 EK 거디 너희 레그터 EK 비스트 레그터 하이 조지시 비 웨이트 F니 셔카어 기테러프 리프 카언 왈러 호. 인티리어 메인 NeoRaptor 애니 럭셔리 오어 테크놀로지 카 EK 나이어 스탠다드 세트 카어디어 하이. 캐빈 퓨처리스틱 미니멀리즘 K 사스 디자인 키어 가이어 하이 저헌 하어 버턴 하어 스크린 오어 하어 컨트롤 드라이버 센트릭 하이. 라어지 커브드 OLED 디스플레이 AI 인터그레이티드 컨트롤 시스템 오어 오그멘티드 리얼리티 헤즈즈업 디스플레이 있어이 에이겔 도어 기 거디 베네이 타인. 스티링 휠 에어크래프트 인스파이어드 하이 조 드라이버 KO 칵피트 카 필디터 하이. 시츠 메머리 폼 오어 벤털레이티드 레더 세바니 하인조 컴포트 오어 퍼포먼스 다노 프로바잇 카우티 하인. 앰비언트 라이팅 시스템 KO AIK 저리 무드 K 히자브 세 어저스트 기어 자삭터 하이. 야니 NeoRaptor 서프 찰레인 기 치즈 너희 EK 퓨처리스틱 익스피리언스 하이 조 드라이버 워 패선저 다노 K 라이버네이어 가이어 하이. 퍼포먼스 기베잇 커레인 토 NeoRaptor 카 엔전 오어 파워트레인 세부스 바더 하이라이트 하이. 예K 하이브리드 하이퍼 퍼포먼스 시스템 케이세스 에아터 하이 지즈메이 틴터보 V8 오어 듀얼 일렉트릭 모터즈 카 캄버네이션 디어 가이어 하이. 컴바인드 아웃포트 1000 호어스파워 세요파워 하이 조 ISC 서프 커치 세컨즈 메인 0 300km per hour 택포샤 디터 하이. 어드밴스트 올휠 드라이브 시스템 오어 토어 벡터링 K 저리 하어 터레인 PA어 맥시멈 그리프 오어 컨트롤 밀터 하이. 액티브 에로다이내믹스 제이즈 어댑티브 리어 윙 오어 오토매틱 라이드 하잇 어저스트먼트 스피드 오어 스터빌러티 다노 KO 인핸스 카우테이 하인.
ये मशीन सफ EK स्ट्रेइदाइन मानस्टर नही बोकी कोअनज मेइन बी रेइजर शार्प हाई। टेक्नोलॉजी इंटग्रेशन is गदी का दूसरा नाम हाई। Is main AI assisted driving modes हाइन जो ड्राइवर के स्टाइल को एनालाइज काकी अस खिजाब से पावर डिलीवरी ओवर हैंडलिंग अजस्ट काते हाइन। Autonomous cruise system आपको full comfort main highway पे ट्रैवल करता हाई जब आप रिलैक्स करना चाहते हाइन। लेकिन जेज हाई आप मैनुअल मोड में आते हो गा।